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분명히 패스트볼을 던진 것 같았는데 커터에 가까운 구종이었다. 지난달 이십칠일 마이애미 말린스전에서 김광현을 상대한 베테랑 외야수 맷 조이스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조이스 외에도 아길라, 디아즈 등 이날 김광현을 상대한 마이애미 타자들은 하나같이 김광현이 던진 공 가운데 가장 위력적인 구종으로 커터를 지목했는데요. 이런 일은 지난 십일 미네소타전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미네소타 감독 로코 발델리, 맥스 캐플러 등 미네소타 팀원들이 김광현의 커터를 까다롭다고 칭찬한 것이죠. 그러면서 김광현의 커터에 대한 메이저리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먼저 커터란 컷패스트볼의 약자입니다. 컷 패스트볼은 패스트볼처럼 날아가다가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날카롭게 횡방향으로 꺾이는 구종인데요. 좌투수가 던진 커터는 우타자를 기준으로 몸쪽, 좌타자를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꺾입니다. 커터는 움직임이나 속도면에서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중간이고요. 패스트볼처럼 날아가다가 순간적으로 꺾이기 때문에 빗맞은 타구를 유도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시절 김광현은 커터를 던진다는 얘기를 거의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메이저리그 진출 후에는 계속해서 커터에 대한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일단 김광현에 따르면 상대 타자들이 커터라고 한 공은 패스트볼이 몸쪽으로 휘어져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즉 커터라고 의식하고 던진 공이 아니었다는 얘기인데요. 김광현은 이런 일이 한국에서도 종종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메이저리그 진출 후 김광현의 패스트볼이 커터처럼 휘어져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선 이런 공을 가리켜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내추럴 커터입니다. 그리고 이 내추럴 커터는 마리아노 리베라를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마무리 투수로 만들어준 구종이기도 합니다. 리베라는 통산 육백오십이 세이브로 역대 세이브 일 위 기록을 가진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마무리 투수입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 통산 팔 승 일 패 사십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영 점 칠공으로 가을 야구에 유독 강했는데요. 리베라는 열아홉 시즌 동안 뉴욕 양키스에서만 뛰면서 다섯 차례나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끌었죠. 그러면서 지난해 역사상 최초로 만장일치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리베라에겐 한 가지 흥미로운 일화가 있는데요. 바로 주무기인 커터를 장착하게 된 계기입니다. 리베라는 팀 동료였던 라미로 멘도사와 캐치볼을 했을 때 멘도사가 자꾸 공이 오른쪽으로 온다고 불평하자 처음으로 자신의 공이 커터성 움직임을 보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리베라는 포심 그립을 잡고 공을 던졌을 뿐인데 자연스럽게 커터성 움직임을 보인 거죠. 리베라는 여기서 착안해 포심 패스트볼과 거의 유사하지만 검지와 중지를 완전히 모은 후 실밥선을 살짝 엇갈려서 잡는 자신만의 커터 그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추럴 커터를 업그레이드한 리베라는 전설이 되었죠. 리베라는 훗날 자서전을 통해 내추럴 커터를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추럴 커터가 모든 투수에게 신의 선물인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야구계에는 리베라를 제외하고도 패스트볼이 자연스럽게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는 투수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만 해도 금민철, 김승현, 이영준 등이 있었죠. 그러나 이들은 내추럴 커터를 지닌 것 치고는 그다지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물론 반대로 리베라처럼 내추럴 커터를 활용해 백업 포수에서 메이저리그 정상급 마무리 투수가 된 선수도 있죠. 바로 다저스의 마무리 켄리 잰슨입니다. 이렇게 내추럴 커터를 타고났음에도 성공과 실패가 갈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타고난 커터성 움직임을 어떻게 다듬고 보완했는지 여부입니다. 리베라와 잰슨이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타고난 구속도 구속이지만 새로 개발한 그립을 통해 커터성 무브먼트를 강화하고 그것을 넘어서 커터성 무브먼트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추럴 커터를 타고난 투수들의 패스트볼에 자연스럽게 커터성 움직임이 걸리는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실밥선에 검지와 중지를 나란히 얹고 공을 챘을 때 중지로 채는 힘이 검지로 채는 힘에 비해서 훨씬 더 세면 공의 회전축이 기울어지면서 횡적인 움직임이 발생하는 것이죠. 메이저리그 진출 후 김광현의 패스트볼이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가 늘어난 이유도 이걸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메이저리그의 공인구는 케이비오 리그의 공인구보다 미끄럽고 실밥선도 덜 튀어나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이 손 안에서 미끄러지면서 리베라의 커터 그립에 가깝게 실밥선이 살짝 기울어지거나 실밥선이 기울어지지 않더라도 두 손가락 가운데 상대적으로 더 힘이 센 중지로 채는 힘에 의존하게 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패스트볼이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게 되겠죠. 본인 스스로가 인터뷰를 통해 밝혔듯이 김광현은 케이비오 리그 시절에도 종종 패스트볼이 커터성 움직임을 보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오 리그에선 메이저리그에서처럼 결과가 좋지 않았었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살짝 손이 미끄러지면서 던진 공이기 때문입니다. 즉 실투성 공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김광현이 우타자를 상대로 바깥쪽 패스트볼을 던졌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김광현의 의도대로 바깥쪽 경계선을 향할 공이 의도하지 않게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면 공이 한가운데로 몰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김광현이 말한 대로 방망이 중심에 맞아 장타로 이어지게 되겠죠. 반대로 의도적으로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는 공을 던질 수 있게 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패스트볼을 던질 때보다 한 개 정도 더 바깥쪽으로 빠지게 던지면 커터성 움직임 때문에 스트라이크 존을 걸치게 되겠죠. 이게 바로 리베라나 잰슨 같은 투수들과 다른 내추럴 커터 무브먼트를 보이는 투수들의 차이입니다. 커터성 움직임을 통제하고 그걸 이용하느냐, 아니면 어쩌다 가끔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느냐는 분명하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현재 김광현의 내추럴 커터는 분명히 메이저리그 타자들에게도 먹혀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대로 시간이 지나버리면 케이비오 리그에서처럼 실투로 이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리베라나 젠슨처럼 커터를 신의 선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추럴 커터성 움직임을 강화하기 위해서나 적어도 원하는 순간에 던질 수 있도록 새로운 그립을 개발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리베라는 내추럴 커터를 발견한 이후 자신만의 그립을 만들고 연습을 통해 나중에는 아래로 떨어지는 커터, 포스트 시즌에만 던지는 스위퍼 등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는 커터를 의도적으로 던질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커터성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일반적인 포심 패스트볼도 의도적으로 섞어 던졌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것은 젠슨도 마찬가지인데요. 포수였던 젠슨은 강한 어깨기를 살리기 위해 투수로 전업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포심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자꾸 휘어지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이때 젠슨에게 도움을 준 사람은 양키스에서 불펜 포수로 일하면서 리베라의 커터를 수없이 받아본 마이크 보젤로였죠. 젠슨은 이런 보젤로와 함께 리베라의 비디오를 분석했고요. 그러면서 자신만의 커터 그립을 새로 개발했습니다. 그 후 젠슨은 역시 빠른 슬라이더와 느리지만 더 휘는 슬라이더 등 우연히 발견한 커터성 움직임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게 됐습니다. 김광현에게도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과연 김광현도 리베라나 젠슨처럼 메이저리그 진출 후 우연히 발견한 내추럴 커터를 자신만의 무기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즌에는 김광현의 내추럴 커터에도 주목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